선정의 특성과 네 가지 선정, 시간의 관념과 공간의 개념을 넘어서는 경지, 멈춤의 여행 각산지음. 선정은 한 번도 경험하지 못한 신비의 세계를 체험하게 합니다. 선정을 체험한 사람은 신과의 합일이라고까지 합니다. 선정은 초강력 황홀경의 엑스터시입니다. 무아의 경지를 알게 합니다. 선정을 경험하는 순간부터 그 모든 것은 사라집니다. 시간에 대한 관념과 공간의 개념을 넘어섭니다. 오로지 아는 것은 강력한 알아차림뿐입니다. 하고자 하는 의도인 I will과 doing 대신 열락과 깊고 깊은 고요의 극치만 있습니다. 선정 속에서 입출정의 마음을 일으킨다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선정의 특성은 모든 것을 꼼짝하지 못하게 얼어붙게 만드는 부동, 움직임 없음입니다. 그리고 우리 수행자가 꼭 유념해야 할 것은 선정은 고타마 싯다르타 이전에는 역사상 그 누구도 경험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선정은 오로지 붓다만이 발견한 불교에서만 가르치는 심오하고 경이로운 경지입니다. 그래서 팔정도가 있으면 불교요, 팔정도가 없으면 불교가 아니라고 했습니다. 팔정도만이 불교의 거룩한 불멸의 네 가지 진리인 사성제를 체득하게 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고대 초기 경전에는 곳곳에 다른 종교 지도자들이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을 수 없는 세계란 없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선정이라는 이름만 존재했을 뿐입니다. 그렇지 않다면 싯다르타는 왜 그 시대 최고의 명상대가 우타가 라마붓다에게 사선을 증득해야만 체험할 수 있는 비상, 비비상처의 경지를 성취하고서도 육 년 고행을 다시 했어야 합니까? 그리고 육 년 수-, 고행 후에 다시 수행한 것이 선정이라는 사실을 숙지해야 합니다. 첫째, 초선. 선정의 구성 요소는 전부 여섯 가지입니다. 심, 사, 희, 락, 심일경성, 사. 언제나 평온하고 집착 없는 무심의 상태입니다. 붓다의 초기 용어인 빨리어로는 위따까, 위짜라, 삐띠, 수카, 에카타카, 우페카입니다.
아비담바와 경전에서는 선정의 요소를 다섯 가지로 구성합니다. 또한 초대 초기 경전에는 우페카라는 선정의 특성이 제삼 선과 제사 선에서 나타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초선의 구성 요소는 심사희락, 심일경성의 다섯 가지입니다. 위따까 심은 번, 현재 번역되고 있는 일으킨 생각이 아니고 열락의 지복으로 향하는 자동으로 움직이는 자동항법 장치와 같은 자동적 다가감입니다. 위짜라 사는 지속적 고찰이 아닌 삐띠 숙가에 대한 열락에 대한 무의식적 자동적 움직임입니다. 미세한 생각이나 어떤 사념일지라도 선정에 들기 전 일반적인 삼매 상태에서부터 멈, 벌써 멈추게 됩니다. 하물며 선정에 맑디 맑으며 고요하고 순일한 정제된 상태에서는 일으킨 생각이나 지속적 고찰 같은 한 생각을 일으키는 의도하는 마음은 불가능합니다. 삐띠는 기쁨, 희열로, 숙하는 행복, 즐거움으로 번역됩니다. 우주와 하나 또는 신과의 합일로 이해되듯이 이해의 영역을 넘는 더할 나위 없는 황홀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심일경성은 현재 순간만 존재하는 초집중 몰입 상태의 무아의 경지입니다. 고매하고 숭고한 기쁨과 행복의 최정상인 희락, 열락에만 몰입되어 있습니다. 초선정의 경험은 시각, 청각, 후각, 미각, 촉각의 다섯 가지 감각 기능이 쾌락을 추구하게 만드는 무거운 짐인 것을 깨닫게 됩니다. 다섯 가지 센스 기능을 넘어서는 최상의 행복과 기쁨이 존재하는 것을 그때야 비로소 알게 됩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세계는 사라지고 새로운 제삼의 눈이 열리게 됩니다. 이러한 초선의 체험은 제행개고 형성된 것은 모두가 고통에 대한 붓다의 사성제, 불멸의 고귀한 네 가지 진리를 통찰하는 데 대한 토대가 됩니다. 제이 선, 완벽한 삼매의 경지를 체험하게 됩니다. 더 이상 이렇게 깊고 고요한 마음의 멈춤이 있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모든 마음의 동요가 사라지고 맙니다. 이선에서만이 아닌 더 위의 경지인 삼선, 사선정의 특성으로도 남는 고요한 침묵의 세계로 향하게 됩니다. 윗닦아, 윗자라고는 사라지고 삐띠, 수카, 에카타카만 있는 경지입니다. 일체 하고자 함과 행위자, doing은 모두 멈췄습니다. 무의식적으로도 의도된 활동은 일어날 수 없습니다. 제삼 선, 삼선에서는 삐띠는 사라지고 수카와 에카타카만 남습니다. 삼선에서 마음에 새겨지는 기억은 고요함보다 높은 단계인 다른 차원의 경지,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의 세계를 경험하게 됩니다. 삼선을 체험하면 이선에서 붙어있던 열락의 희열은 수카, 행복에 비하여 비로소 지복의 작은 부분이 되고 맙니다. 선정에서의 마음은 아는 자이며 앎은 마음의 느낌인 이미지 심상입니다. 아는 자의 조용하고 평화로운 상태가 더 지속되면서 알아지는 것의 암의 깊이도 훨씬 더 심오하게 내공이 깊어집니다. 삼선에 더할 나위 없는 행복의 열락은 더 고요하고 매우 편안하며 평온합니다. 알아차림이 더욱더 깊어지고 명확한 앎이 예리하게 작동하면서 평안하고 고요한 우페카라는 영혼의 샤워, 즉 세상 제사선의 특징인 선정 요소가 나타납니다. 그래서 삼선에서는 초선의 심, 자동적 다가감, 사, 자동적 움직임과 이선의 희, 기쁨은 사라지고 락, 행복, 즐거움과 심일경성, 초집중 삼매, 그리고 평온, 고요의 극치만 있는 선정 요소로 구성됩니다. 제사선, 사선에서는 아무것도 없고 오로지 평온과 무아지경의 심일경성뿐입니다. 천둥 번개가 울려도 들리지 않습니다. 사선의 특징인 우페카만 강력하게 존재합니다. 좋고 싫은 것이 완전히 사라지는 완벽한 무심의 경지입니다. 열락이 잠재워질 때 유일하게 남는 사선의 경이로운 적막인 고요한 침묵의 평화입니다. 사선은 완벽한 고요한 침묵의 멈춤을 보는 평온의 극치를 멈춘 아는 자입니다. 사선의 경지를 정득하면 그 이전의 선정들은 열락의 지복일지라도 고통의 합류라고 이해되는 대상이 됩니다. 사선에서 아는 자의 고요한 평온의 극치가 깊어질 때 선정의 특징인 황홀경, 몰아지경, 열락의 놀라운 지복에 대하여 알아지는 것의 앎은 더욱 깊은 침묵의 고요한 평화 속 무심경지로 들어갑니다. 시간과 공간이 완전히 사라집니다. 시간 가는 줄 모릅니다. 전생도 알 수 있는 내공으로 다가갑니다. 미래를 예측하는 예지력도 깊어집니다. 인간 세상의 삶을 완전히 바꿉니다. 범부에서 성자가 되는 근본 씨앗인 종성이 바뀝니다. 선정의 체험을 말로서 표현해내기는 거의 불가능합니다. 이와 같은 경험의 일설들은, 언설들은 말길이 끊어진 어느 도단의 세계입니다.
사선정은 사람의 인식을 벗어난 영역으로 육신을 가지고 있으면서 육신 없는 육신을 어떤 언어로 형용할 수 있을까요? 너무나도 다른 세상 밖의 영역을 벗어난 이야기입니다. 선정의 내공이 더욱 높은 단계로 증득하고 선정의 힘이 더 깊어질수록 그 경이로움의 체험은 말로 전달하기가 더 어려워집니다. 사선을 얻고 난 뒤에는 공무변처, 식무변처, 무소유처, 비상, 비비상처의 무색계처를 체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멸진정을 얻어 아라한이 되거나 최소한 불한과의 경지에 이르는 성자가 됩니다. 그리고 무색계처는 무색계 선정이 아닙니다. 고대 초기 경전에 무색계처로 명명되어 있지 어느 곳에도 무색계 선정이라고는 기록되어 있지 않습니다. 멈춤의 여행 각산 스님의 글을 읽어드렸습니다.